안녕하세요. 엔테로콕핏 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내가 만들어 먹는 영양제 엔테로콕핏 유산균 영양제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크리스찬 한센사의 락토바실러스 유산균과 건조 효모 보울라디 유산균이 함유된 복합 유산균 제품을 가지고 소음인 체질에 적합한 유산균 영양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소음인 체질에 적합한 엔테로콕핏 BBA 내추럴 베이직 SEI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엔테로콕핏 BBA 락토바실러스 보울라디를 함께 준비합니다. 제품에 동봉된 계량 스푼을 준비합니다. 제품 준비가 모두 끝났으면 이제 나만의 영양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엔테로콕핏 내추럴 베이직을 개봉합니다. 이 제품은 프리바이오틱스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제품으로 소음인 체질에 적합한 특허 발효효소와 비타민C, 아연으로 구성되어 장내 유익균 활성화 및 장내균총 밸런스 유지에 좋습니다. 체질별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으로 태음인은 TEI, 소양인은 SYI, 소음인은 SEI, 체질이 모호하신 분은 TSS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BBA 락토바실러스 보울라디를 개봉합니다. 이 제품은 세계적인 덴마크 유산균 회사인 크리스찬 한센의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넘 유산균과 건조효모 사카로미세스 보울라디 유산균을 조합하여 만든 고가의 최상위 유산균입니다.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넘 유산균은 장내 유익균 활성화에 도움을 주며 보울라디 유산균은 유해균의 억제로 설사, 복통, 가스를 제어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준비된 계량 스푼으로 BBA 락토바실러스 보울라디 12g을 BBA 내추럴 베이직 SEI 제품에 넣어주세요. 준비된 계량 스푼 3g 표시 부분으로 4스푼 정도 넣으시고 락토바실러스 보울라디의 뚜껑을 꼭 닫아주세요. 이제 스푼으로 잘 저은 다음에 뚜껑을 잠궈주세요. 그리고 1분 이상 잘 섞이도록 충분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만드는 소음인을 위한 최고의 유산균 영양제가 완성되었습니다. 내가 만들어 먹는 영양제 엔테로콕핏은 유산균을 비롯한 나에게 맞는 다양한 필수 영양제를 내 맘대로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최고의 원료와 최고의 가성비로 여러 영양제를 한 번에 섭취가 가능하여 편의성 면에서도 으뜸입니다. 내 맘대로 영양제 엔테로콕핏 최고예요.